넣어야겠어. 아, 구독자가 많아서. 자, 할아버지는 had worked죠. Had 플러스 pp니까 과거 완료네요. 과거 완료. 할아버지는 뭐뭐 했다. 이렇게 할게요. work만 해석하면 돼요. 뭐뭐 했습니다. hard 열심히 일했습니다. 됐죠? 됐지? 자, 그러면 여기 빌딩은요. 지금 앞에 뭐뭐 하면서가 생략된 거 앞에다 적으세요. while 정도를 생략하자. As나 while 정도가 생략이 돼 있어서 he was, he built, built. 이렇게 적을게요. As나 while 적어갖고요. He built, 그가 지으면서 짓는 동안에 열심히 일했습니다. 됐죠? While he built가 된 거야. built가 ing로 바뀐 거죠. 그가 열심히 일하면서 아이스 링크를 건설하면서 열심히 일했습니다. On a lake, 어디에다가? 호수에다가. 내가 볼 때 이거 할아버지가 호수에다가, 자, 할아버지가 호수에다가 아이스 링크를 만든대. 그렇게 열심히 일했대. 그럼 상식적으로 니네들이 문제 풀 때 생각해봐. 이건 지금 니네들 영어 풀고 있는 거야. 굉장히 도덕적이고 보편적이라 그랬지. 근데 아이스링크를 했는데 손자가 할아버지 고마워해 하고서 아이스링크 썰매타가 푹 빠져 죽었다. 슬픈 얘기가 나올까?
아니요.
그럼 뭐야? 할아버지 때문에 굉장히 기쁘게 잘 놀았겠지? 그래 안 그래? 그럼 이거의 원래 문제는 뭐였었냐면, 아, 지칭 추론이었구나. 분위기 심경이면 뭘까? 뭐 기뻤다, 뭐 기쁜, 축제적인 뭐 이 정도가 됐지? 온 마을 사람들이 다 호수에 즐겼습니다. 기쁜. 알겠어요? 너무 많이 사람들이 와서 얼음이 깨져갖고서는 다 <laughs> 재앙이죠, 그건. 갈게요. 뭐 이것만 볼게요. He had spread. 자, 그는요, spread 했습니다. 자, spread의 동사 표시할게요. Spread에 SP 동그라미 치세요. SP라는 이 단어가 앞에 딱 붙게 되면요, 펼치다라는 표현이야. 그래서 spread는 펼치다라는 표현이요. 그는 펼쳤습니다. 눈을 펼쳤어요. 아, 눈을 고르게 폈고, 콤마 동그라미, 아, 콤마 동그라미, 오케이. 눈을 펼쳤고, 그리고 여기다가 저기 할 게 아니다. Spread에 1번 눈을 펼쳤고, 그리고 ice 물에다가, 그러니까 얼음에다가 물을 젓고, 그리고 만들었습니다. 이것을 smooth 부드럽게 만들었습니다. 아이스크림 링크를 만드는 과정이 나왔죠? And에 세모치고요. 지금 had 플러스 pp, watered pp, made pp가 된 거야. 그냥 단순한 과거로만 볼 게 아니란 얘기야. 이제 할아버지가 말합니다. 말해, 이제야. 자, 그는 말했습니다. 할아버지가 콤마 동그라미 ing 그리고요 sat 했어요. Sat 동그라미 down 동그라미 앉혔습니다가 되겠죠? 타미를요 앉혔습니다. On wooden chair, 나무로 된 의자에 앉혔어요. To explain, 뭐뭐 하기 위해가 되겠네. 설명하기 위해서 앉혔습니다. Things, 여러 가지 것들을, 상황들을 to him, 그에게. 그럼 할아버지가 그에게 설명하는 거지? 그럼 그는 누가 되는 거야? 터미가 되겠죠?
The first thing, 첫 번째 것은 주어 표시해주고요. thing에 주어 표시해주고요. You will do까지 가로 닫자. 네가 해야 할 첫 번째 것은 지금 thing이 주어가 되고 있기 때문에 is가 동사가 된 거죠. is 뭐뭐입니다. To hold 하는 겁니다. 뭐 하는 겁니다? To hold 잡는 겁니다. Onto 어디에 잡아요? 나무 의자를 잡는 거야. And 그리고 try to 노력하는 거야. 스케이트 하려고. With it 이것을 가지고. 야, 이것을 가지고 스케이트 한다는 얘기인데 여기서의 스케이트는 그건 뭐야? 스케이트를 뭐 타다 시도해보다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지? 스케이트 타려고 노력하는 거야. 오케이, 알겠어요. Said Tommy, 터미가 얘기했고, 그리고 콤마 동그라미 ing 매주 그리고 뭐뭐 했다 이렇게 해석했죠. 그리고 take hold 잡았습니다. The back 뒤를 잡았어요. Of chair 그 의자 뒤를 잡았습니다. It was little 이것은 약간 difficult 어려웠습니다. 처음에는 어려웠어요. And 세모치고요. 그리고 그는 했습니다. Did end up ing죠. 자, 이때 did end가 동사가 되는데 did가 앞에 나왔으니까 얘는 강조로 볼 겁니다. 강조. 그는 falling 결국 떨어졌습니다. Few times 몇 번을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he learned 그는 배웠습니다. 매우 빠르게 배웠습니다. I think 내가 생각하기에 you are ready to 너는 준비가 됐구나. Try to skate 스케이트 탈 준비가 됐어. Without chair 의자 없이 스케이트 탈 준비가 됐어. 라고 할아버지가 말했어요. 어떻게 스케이트를 어떻게 타길래? 그냥 썰매라고 하면 안 되나? He walked 그는 걸었습니다. Backward 뒤로 걸었어요. On the ice 그 ice 뒤로 걸어갔고 at first 처음에는요. 그리고 처음에는 holding 잡았어요. 타미의 손을 잡았습니다. 환영합니다. 하지만 그때 그는요, let go. 자, let go 밑주세요. Let go. Let go가 놔주다라 그랬지? 놔줬습니다. 놨고 그리고 타미는 move toward him 그에게 갔습니다. 아, 손을 잡고 야, 이렇게 하는 거지? 손을 잡고선 뒤를 걷다가 할아버지가 이제 뭐 해준 거야? 손을 놓고 타미는 앞으로 온 거지? 아, 그 상황이구나. 근데 나무 의자는 왜? Soon 곧 터미는 was skating을 탔어요. All by himself. 그 스스로 뭐 했습니다? 탔습니다. 할아버지는 매우 자랑스러웠어요. 그가. 타미가 자랑스러워요. 그러면 아까 손을 놔줬던 거는 할아버지가 되니까 다 뭐된 거야? 4번이 되겠죠? 됐지? 자, 단어 정도만 보고 문법적인 거 보고 뭐 아까 약간 이제 서술형 정도 나올 수 있었던 문법이 조금 있었긴 했는데 한번 그것만 따져볼게요. 자, 밑에부터 올라갈게요. 일단 자, 뭐 이거 아, 이거 쳐주기 조금 짜증나는데. 야, 마지막 줄에 by all by himself, all by himself, by himself 자체가요 혼자서 스스로란 표현이에요. 혼자서, by himself 혼자서.
자, 많이 나오는 거지만 니네들이 눈여겨 못 보는 게 있어. 지수야, 뭐였어? Let go 밑주세요. Let go. Let go가 무슨 뜻이었어? 놓다, 놓아주다라는 표현이야. 놓다라는 표현이고. 자, 계속 막 나오지만 콤마 찍혀있고 ing는 그리고 뭐뭐 했다, 뭐뭐 하면서 이 두 개 중 하나로 해석한다 그랬어요. 자, 그리고 아까 2번 he에 있는 부분에 보면은 did end up ing가 있었죠? end up ing 하면 결국 뭐뭐 하다라는 표현이지만 지금 앞에 did가 강조하기 위해서 나온 거고요. 틀린 건 아니고. 자, 그 위에 문장 The first thing we will do is to hold on to the wooden chair 그 부분 있죠? 다 형광펜 밑줄 그으세요. 이거 서술형 문제로 나와도 괜찮습니다. 서술형 문제로 나와도 상관이 없어요. 서술형 문제. You will do. 그 do가요 앞에 있는 누굴 꾸며줄 거야? First thing을 꾸며주고 first thing이 주어가 되니까는 is가 왔고 to hold 잡는 것입니다. 이렇게 될 수 있어요. 됐지? 자, 문법 문제. 여기에서 만약에 to가 없어져. 뭐가 없어진다고? To hold에 to가 빠져도 상관이 없어요. To hold, to가 생략이 가능합니다. to가 생략이 가능해요. 그리고 뭐 딱히 저기 할 게 없어요. 자, 문제가 어떤 문제로 나올 것 같아? 일단 어법은 기본적으로 보면서가 어법 모르는 거 딱히 없었었죠? 자, 어법 적으세요. 어법. 어휘. 어휘 문제로 나온다는 얘기는 뭐라 그랬어? 반대말들을 기억해내면 된다 그랬지? 반대말들 꼼꼼히 보면서 반대말들 기억해두고. 자, 지금 할아버지가 탐에게 뭘 가르쳐주고 있어? 타미에게 스케이트 가르쳐주고 있지? 시간의 순서대로 나타나고 있잖아. 그럼 글의 순서로도 날 수 있지. 그 순서를 굳이 빼자면, 손에 보자면 하지만 그는 배웠습니다. 빠르게 배웠습니다. 그 문장 있죠? 그는 빠르게 배웠습니다. 요 문장. 어? 있어 없어?
있어요.
있죠? 그 문장을 선생님은 끼워넣기 문제로 놔도 될 것 같아. 어디쯤 들어갈 것 같아? 이렇게. 빠르게 배웠어. 넘어졌지만 빠르게 배웠어. 이렇게 됐죠? 오케이. 심경 문제. 할아버지는 그가 자랑스러웠다는데 아까 proud가 나왔으니까 내가 볼 때 심경 문제로 내려면 proud가 답인데 이미 답이 나와버렸잖아. 내가 볼 때 심경 문제는 조금 내기가 조금은 좀 약간 선생님들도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됐죠? 어? 자, 적자 소재, 적자 소재. 요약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소재. 손자를 위해.
스케이트를 가르쳐주는 할아버지. 이 할아버지 대단하다. 거의 슈퍼맨급이네. 호수를 얼려서 스케이트장을 만들어 손자를 위해서. 어? 어?
어떻게 올려요?
아, 그거 선생님 또 해봤죠. 이 짝꿍? 자, 갑니다. 만약에 우리가 live 살았다면 on a planet 어떤 행성에 살았는데 where부터 가로 열고요. 자, where가 나왔으니까는 where랑 which랑 구분하는 거 해라지? where가 나왔으니까 관계 부사고 주어, 동사, 목적어 또는 전치사의 목적어 완벽한 문장이 나온다 그랬지? 그럼 해석을 정확하게 해봐야 돼요. 따라서요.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다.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는 결국 뭐란 얘기야? 주어 동사로 끝나는 문장이었었지? 변화시키다가 아니었잖아요. 가로 닫어. 그럼 앞에는 누구 꾸며진 거야? 행성을 꾸며졌죠? 아무것도 결코 변하지 않는 그 곳에 우리가 살았다면 there would be little to do. 거기에는 있다 없다? 없을 거야. little 있죠? 거의 없을 겁니다. 됐죠? To do 밑 찍으세요. 앞에는 little 꾸며주는 거예요. 해야 할 것들이 거의 없을 겁니다. 이 little이 지금 명사로 쓰였다고 보면 돼요. 주어로 쓰였어요. 해야 할 것이 거의 없습니다. 됐죠? 됐지? 자, 일단 문법적으로 봤을 때 뭐가 나왔니? 관계 부사 which where 놓은 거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가정법으로 나왔어. 뭐로 나왔다고? 가정법으로 나왔지. 가정법 나왔으니까 이건 서술형 문제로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가정법 나왔으니까. 지수야, 가정법은요, 선생님이 어디 어디에 집중하라 그랬어? 이따가 또다시 필기하겠지만 if 동그라미, lived 동그라미. If절에 과거동사 나왔네? 그럼 주절인 there would be에서 would, could, might 조동사의 과거 형태 나오고 그 동사 원형 be가 이렇게 온 거. 요거 확인해 주라고. 알겠지? 자, 갑니다. There would be 거긴 또 있을 겁니다. Nothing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To figure out 생각해낼 아무것도 없을 겁니다. And 세번 치세요. Figure out 많이 나오죠? 자, 밑쪽에서 figure out 하면은 뭐뭐를 알아내다. Figure out 뭐뭐를 알아내다, 생각해내다, 고안하다라는 표현이야. 어? 야, 니네들 고안하다 뭐 있었지? 적으세요. Come up with 생각해내다, 고안해내다. 거기는 생각해내고 고안해낼 것이 없습니다. There would be 거기엔 또 no reason 또 이유도 없어요. 됐죠? 이유도 없어요. 이게 주어네요. 이유도 없어요. For science 과학에 대한 이유도 없어요. 야, 변화가 없으니까 과학에 대한 이유도 없고 그리고 생각해낼 것도 없단 얘기야. 이해할 것도 없고 과학을 할 이유도 없어요. And 그리고 다 또다시 가정법도 나왔죠. 이것도 마찬가지야. 만약에 우리가 lived에 동그라미 쳐볼게. 우리가 살았다면 an unpredictable world. 자, un 동그라미 치세요.
예측할 수 없는 세상에 살았다면. 그리고 거기는 where가 되겠죠. 아까랑 문장이 똑같은데 문장 구조를 살짝 바꿨어. 그리고 거기는 things, 여러 가지 상황들이 변합니다. in random하게 변해요. 무작위로 변해요. 규칙 없이 변해요. 또는 매우 복잡한 방법으로 변하면, 여기까지가 if 절에 걸린 거야. 그러면 그 다음에 우리 뭐로 나와야 돼? 주어 나오고 would, could, might 나오고 뭐가 나올 거다? 동사 원형 나올 거다. 가정법의 어순을 지켜주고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면 돼. 우리는 아마도 not be able to 생각해낼 수 있는 것이 있다 없다? 없을 겁니다. figure out 밑 찍으세요. 여기서 figure out은 이해하다가 좀 낫겠지, 그지? 알아내다 보다는 이해하다가 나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그 상황들을 생각할 수 있는 또는 이해할 수 있지는 않을 겁니다. 자, 여기서 잠깐만 끊어놓고 생각을 해봐. 지금 두 개의 문장이 나오는데 좀 약간 이건 좀 특이하긴 하지만 변화가 없어. 그럼 과학하거나 생각할 이유가 없고 또 변화가 너무 무작위적이야. 랜덤해. 그럼 우리가 알아낼 것도 없단 얘기지. 다시 there would be, 거긴 no such thing as science. 과학으로서 찾아질 수 있는 것도 없어요. 왜? 무작위적이었으니까. 하지만 we live, 살아요. 우리는 between universe. 그 우주에 in between 밑줄으세요. In between, in between 그 안에 사이에, 그 사이에란 표현이요. In between이 무슨 뜻이라고? 그 사이에, 중간에라는 표현이에요. 우리는 중간에 살고 있어요. 그치? 너무 무작위적이지도 않고 너무 변화가 없지도 않아. 그 살고 있고 콤마 where, 그리고 거기는 things change, 여러 가지들이 변합니다. 하지만 뭐에 따라서 변할 거야? 룰, 규칙에 따라서 변할 거예요. 이게 그래서 답이 된 거죠. 룰 적어놓고 갈게요. If you throw, 네가 던진다면 a stick, 스틱을요 공기 중으로 던지면 이것은 항상 떨어집니다. 어떻게 떨어질 겁니다? fall down, 아래로 떨어집니다. 만약에 그 태양이 서쪽으로 졌어요. 이것은 항상 떠오릅니다. 그 다음날 아침에 반대편으로 떠오릅니다. 됐지? 자, 응조? 졸려? 저 빠박. 똑바로 앉아. 야, 여기서 선생님이 얘기하신 뭐냐면 아까 이 구절에서는요 진짜 그런 행성에 우리가 살고 있어 안 살고 있어? 안 살고 있는 상황과 반대되는 얘기나 이루어질 수 없는 거에서 얘기하니까 가정법으로 썼지만 지금 밑에 있는 거 보세요. 밑에 있는 걸 보게 되니까 지금 현재로 쓰고 있지. if 동그라미 치고요. throw 동그라미 치세요. 현재로 써 있다고. if 절에는 will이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절대 들어가지 않는다. 왜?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하니까. 됐어? 야, 그럼 봐봐. 내가 던지면 떨어질 거야. 미래야 현재야? 미래지. 그 부분은 미래. 떨어질 거야는 미래지. 그럼 will을 써야 되는데 will을 썼어 안 썼어? 여기에서 애들 많이 낚인다고.
그럼 얘가 틀린 거니? 따라서요. 과학적 사실. 불변의 진리. 무조건 뭐로 쓴다? 현재로 쓴다는 얘기지. 그러니까는 여기에 보통은 우리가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I will throw가 들으면 틀렸다고 우리가 그렇게 기계적으로 배웠지만 실질적으로 문제가 지금 되고 있는 부분은 누구냐면 it always falls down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거야. 왜? falls 다음에 뭐가 돼요? fall 다음에 앞에 will이 있으면 틀린다고. 떨어질 건 저기니까. 과학적 사실이니까. 해가 서쪽에서 아니 서쪽에서 뜬대. 동쪽에서 뜨는 것도 뭐니까? 과학적인 사실이니까. 다 현재로 썼다는 거 기억해야 돼요. 여기 will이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앞뒤 문장이 들어가면 안 돼요. 보통은 들어가, 안 들어가? 주절에는 들어가게 돼 있다고. 보통은. 야, 선생님이 널 때리면 여기는 will을 쓰면 안 되지만 넌 아플 거야는 뭐야? will을 써야 되잖아. 그래, 안 그래? 근데 여긴 썼어, 안 썼어? 안 썼어. 왜 안 썼어? 주절에서 왜 안 썼어? 과학적 사실이니까. 일반적인 불변의 진리니까요. 갈게요. 마지막 문장. And so. 그래서 이것은 become 됩니다. 가능하게 됩니다. 됐죠? 여기서 끊어주세요. to 앞에서 끊어줘. 이것은 가능하게 됩니다. 따라서 it is. Become은요, is라고 생각해도 상관이 없어요. 따라서 it is possible. It is possible, it is 형용사가 나오면서 선생님 뭐라 써? 진주어 가져오라 그랬지? 그래서 it은 뭐가 되는 거고? 가짜 주어가 되는 거고 to figure out이 진짜 주어가 되는 거예요. 여러 가지 상황들을 이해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우리는 can do science, 과학을 할 수 있고요. With it, 이것, 자, 그리고 뭘 가지고? 이것을 가지고 할 수 있고 우리가 can improve 우리의 삶을 이것을 가지고 우리는 뭐 할 수 있어요? 이것을 가지고 우리는 우리의 삶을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됐지? 됐어요? 어? 됐지? 오케이. 그러면 적을게요. 자, 일단 소재. 우리가 현상을 이해하고 과학을 할 수 있는 이유. 땡땡. 규칙에 따라 변함. 규칙에 따라 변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해하고 그거에 따른 뭘 할 수가 과학을 할 수 있고 추론을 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됐지? 이해됐죠? 자, 소재 됐고 서술 전략 적어서 서술 전략. 서술 전략 땡땡 예시 몇 가지 예가 나와서 규칙 두 가지가 나왔지? 스틱을 던지면 떨어질 거고 해가 동쪽에서 뜰 거고 규칙 두 가지가 나왔어요. 이해됐어요? 자, 예시라고 저 서술 전략 뭐라고? 예시. 자, 모르는 거 있으면요. 모르는 거 있으면 단어 같은 걸 위주로 볼 수 있도록 하고, 자, 선생님이 문법을 좀 위주로 본다 그랬어요. 이 문장 좀 문법이 좋은 것들이 많이 나오니까 첫 번째 문장 밑줄 그을게요. If we read planning wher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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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문장 문법 문제로 많이 하죠. 여기 밑줄 그은 뭐였어요? 가정법의 어순이 정확하게 나오고 있고 where가 which로 바꿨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너네들한테 물어볼 수가 있겠죠.
됐습니까? 오케이. 그리고 맨 밑에 문장 I throw a stick up in the air always falls down. 거기 보세요. Always 동그라미 칠게요. Always는 현재야. 그냥 항상 뭐뭐 하니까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니까 무조건 뒤에 현재 쓴 거야. 만약에 여기에 always will fall 이렇게 쓰면 맞는다, 틀린다? 틀린다가 되는 거예요. 앞에도 들어가도 안 되고 지금 같은 경우는 뒤에도 들어가도 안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됐지? 여기서 만약에 문장 순서나 문장 순서를 우리가 묶게 되면은 어떻게 묶어주는 게 좋을까? 이거 문장 순서로 되게 딱 좋죠? And if and again 묶어주세요. And if and again 묶어줘봐. But부터요. But부터 if if 그 문장 있죠? If if까지 묶어주고 and 마지막 거는 그냥 혼자 내버려 두고 그러면은 A, B, C 세 개의 문장으로 나올 수가 있겠죠? 순서 맞추기 문제로 나올 수도 있겠고 나는 끼워 넣기 문제로 나오라고 하면은 이 문장을 끼워 넣기 문제로 난 쓰고 싶어요. 어떤 문장이냐면 요 문장 But we lived in between universe. In between 뭐랬어? 그 중간 그 사이에 그 변화들 규칙에 따라서 변한다. 그래서 규칙이 나오는 부분 위에서는 규칙이 안 나왔고 밑에서는 규칙이 나오게끔 하겠지. 됐어요? 자, 지금 어디 빈칸에 있는 문장 있죠? 그 문장을 끼워 넣기 문제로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문장 순서 넣기 문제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됐어요. 아니다, 하나만 더 하자. 14페이지 32번까지 꾸역꾸역 우리 와 있네요. 준비 할게요. 1995년에 끊어줄게요. 한 그룹의 고등학교 학생들은 주어 표시해주고요. In a mirror country에 있는 South Dakota에 있는 start 시작했습니다. 계획을 시작했어요. 뭐를 계획하는 것을? 리바이벌. 어? 리바이벌이 뭐냐면요. 부흥이에요. 리바이벌의 부흥. 부활. 이에요. 응? They 그들은 원했습니다. To do 하는 것을 원했어요. 무언가를 하기를 원했는데 that부터 가로 열어야겠죠? 앞에는 something 꾸며줄 거예요. Might revive의 동사 표시. 아마도 살아날 그 무언가를 하기를 원했습니다. 이렇게 될 건데 지금 that의 요건 뭐가 되는 거야? That은 주격관계대명사가 되겠죠? 왜? Might revive의 동사 표시해봐. 그럼 이 that의 역할은 뭐야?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주는 접속사의 역할이면서 동시에 이 might revive의 주어가 되고 있지? 그럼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지. 관계대명사가 하는 일이 뭐야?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니까 something이 되겠죠? 됐어? 야, 일신여고 잘 들어. 일신여고 니네들 이번에 문법 문제 조금 어렵게 나왔으면요. 요거 한번 봐봐봐. 자, 선생님이 한번 묶어볼게요. Something that 네모 쳐보세요. something that을 네모 쳐봐. 지금 that이 누구 꾸며줬니? 왜 일신여고만 진짜 니네는 안 하냐? 네모 쳤어? 찐따 새끼 지들도 해야지. 야, 내가 지민아 이렇게 부르면 너 지민이만 들으란 얘기냐? 너를 부른 것 뿐이야. 잘못했어, 잘못했어?
네.
뭐가 내야 잘못했냐고?
네.
나가 그러면. 야, 지금 that이 something 꾸며주고 있지? 이 꾸밈을 받는 놈을 우리는 선행사라 그래. 뭐라는 거?
선행사.
근데 지금 that하고 something하고 뭐해서 묶어줬지? 그럼 니네들이 배우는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 대명사가 되는 거야. 그럼 우리 뭐로 바꿀 수 있는 거야 이거를? What으로 바꿀 수 있죠. 적으세요. What. Something that이 없으면 what이 되는 거야. 수연이 이해됐어? 응조 이해됐어? 지수 이해됐어? 재경아, 다음 거 가자. <laughs> 용진아, 자지 마라. 할게요. Minor county는요, had been 뭐뭐였습니다. falling. 자, 봐봐. have 플러스 had 플러스 pp 나왔으니까 과거 완료. being 과거 완료 진행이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이 과거 완료 진행이라는 건 시제일 뿐이고 이 fail만 뭐가 되는 거야? 동사가 되는 거야. 얘 이거 능동이야, 수동이야? 현재 완료 진행은 수동이야, 능동이야?
음.
능동인 거야. 그러니까 이거 시험 문제 나올 때 had been failed라고 쓴다고. 현재 아니, 과거 완료 수동으로 써버리면은 뭐 맞게 해석하면 니네들은 fail만 볼 테니까는 오, 맞는 것처럼 느끼지겠지. 됐어요? 자, 이 문도 문법 문제로 나오겠네요. 갈게요. 수십 년 동안 실패했습니다. 그 실패했다는 얘기는 좀 약간 뭐 부흥이 안 됐다는 얘기겠지. 농사와 and 그리고 industrial 직업들은요, 산업적인 직업들은 had slowly 천천히 dry up 말라서 없어지는데, 자, dry up에 밑줄 그으세요. 자, dry up 하면 고갈되다라는 표현이야. 고갈되다. 고갈되다. 같은 표현으로는요, 이렇게 써도 돼요. run up 이렇게 써도 돼요. run up, 아, run out of. 다 쓰다. 다 쓰다라는 표현이야. 그거 고갈되었고. 네, 경기가 침체된 거네. And 그리고 nothing 아무것도 없었어요. had replaced 그들을 대체할 아무것도 있었다 없었다? 없었습니다. 그 학생들은 start 시작했습니다. investigate 조사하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그 상황을 조사했어요. 됐죠? 자, 그 상황에 네모치고요. 구체적으로 적어보자. 그 상황은 어떤 상황이야? 구체적으로.
나라가 몇 년
나라가 망했어?
도시.
마이너.
그 상황은 어떤 상황이야? 산업, 농장의 산업과 일자리들이 천천히 고갈되고 그들을 대체하지 못하는 상황이 되겠지. 그 상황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Investigate, 조사하다. One finding, 한 가지 발견은 나왔네. In 특별히 disturb 했습니다. disturb의 동사 표시. disturb가 무슨 뜻이니? 괴롭히다, 불편하게 하다. disturb, 괴롭히다, 불편하게 하다. 한 가지 사실이, 특별히 한 가지 사실이 괴롭혔습니다. 그들을 괴롭혔습니다. 그들을 혼란시켰습니다. 불편하게 했습니다. 그들은 발견했습니다. 자, 발견한 거에 빨리 별표 치세요. 그들이 조사를 했고 그리고 발견한 것이 뭐가 된다 했어? 주제문이라 그랬지? 이거 그러면 이거 밑에 빈칸 보지 않아도 답이 나올 것 같아요. 갈게. The half of the resident. 자, resident가 거주하는 사람이 되겠죠. 주민이라고 할게요. 그 주민의 반절이 had been shopping. 자, had been 또 밑줄 ing 밑줄. 우리는 뭐가 되는 거야? 샵만 동사 표시하면 되는 거야. 능동이죠. 그 주민들이 쇼핑을 해왔습니다. 바깥에서. 어디 밖에서? 나라 밖에서. 그 동네 밖에서 쇼핑을 했고. 그리고 콤마 동그라미 ing 밑줄. 그래서 운전했어요. 1 hour. 한 시간을 운전했어요. 어디까지 운전해서? 한 시간을 운전해서 어디까지 갔어요? Sioux Falls까지 갔어요. 뭐 하기 위해서? 쇼핑하기 위해서. The larger store. 더 큰 가게로 가기 위해서 한 시간 동안 운전해서 갔대. 이건 뭐야? 사람들이 그 지역에 있는 경제를 살린 게 아니라 밖에 있는 경제를 살렸다 그 얘기지 지금. Most of things, 이것들 대부분은 that부터 가로 열자. 주어가 나와야 되는데 주어가 안 나왔죠? 어디까지 가로 닫을까? 그렇지. situation까지 가로 닫으면 되겠죠? 그 상황을 개선시킬 수 있는 그 한 가지는 이 것들 중 가장 중요한 것은 was out of student control였습니다. 바로 뭐였단 얘기야? 학생들의 통제였습니다. 학생들이 어떤 통제? 학생들이 통제할 수 아니야. 학생들의 통제에 있었다야? 아니면은 from이니까 없었다야? Out of니까. Out of 밑줄 그으시고 컨트롤 밑줄 그으세요. Out of control, 통제 밖이다지. 고장나다지. 학생들의 통제 밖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조사는 했지만 이 상황을 통제할 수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는 얘기지. 이 문장 잘 이야기했네. 하지만 그들은 uncover 했습니다. Un 동그라미 치고요. 커버가 무슨 뜻이야? 커버가 무슨 뜻이야? 덮다지. 야, 덮여 있는 걸 뭐 한 거야? 들춰낸 거지, 그치? 그럼 발견하다가 되는 거야. Uncover, discover예요. Uncover, 발견하다. Discover랑 똑같은 거야. 발견했습니다.
One thing, 한 가지를 발견했어요. That부터 가로 열자. Was very much. 바로 뭐인 거야? 매우 잘 in their control. 어디에 있는 거야? 그들 통제 안에 있는 그 한 가지를, 가장 통제가 잘 될 수 있는 한 가지를 뭐 했습니다? 발견했습니다. 됐죠? Did는 역시 강조가 된 거지. 발견했습니다. Did 강조예요. 뭘 발견해 보자. Inviting, 초대하는 거야. 주민들을 어디로 초대하는 거야? 여기로 초대하면 되겠지. 여기를 초대하는 거지. 됐지? 야, 잠깐만.